첫 번째는 GTX A 노선 중 일부 구간에 대한 구조물 및 지하 지장물에 대한 검토 지원입니다. 검토는 일산 백석동 구간과 연신내역, 서울역 구간입니다. 일산 백석동 주변의 본선 환기구에 대한 BIM 모델링 결과입니다. 다음은 연신내역 정거장 및 환기 구조물과 주변 지하 지장물에 대한 BIM 모델링 결과입니다. 마지막으로 서울역 정거장 및 환기 구조물과 주변 지하 지장물에 대한 BIM 모델링 결과입니다. 다음과 같이 주요 구간에 대한 지하 지장물과의 간섭 검토를 수행하였고, 검토 결과 중 주요 지장물에 대해서는 이설 등의 조치를 반영한 BIM 모델을 재구축하였습니다.